안녕하세요. 김쌤의 너무 뻔한 영어입니다. 이번 강의는 가목적어, 진목적어, 그리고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예제로 들고 있는 어, 문장을 보시면요. 음, 아래와 같은데 능률 출판사 Junior Reading Tutor 완성에서 발췌한 문장입니다. make란 동사가 주된 동사로 사용되는데요. 주어가 있고 make가 여기서 이렇게 끊어 읽겠죠. 근데 만들다가 아니라 가능하게 하다. 그래놓고 목적어가 어떤 상태로 또는 어떻게 이렇게 하는데 간단한 예문을 보겠습니다. She가 주어죠. She made, 그녀는 만들었다. 나를 어떤 상태로요? 행복한 상태로. 따라서 어떤 목적어의 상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형용사라는 목적어의 상태를 나타내주는 단어가 필요한 겁니다. 또는요, she made, 그녀는 만들었다. 나를 누구로요? A teacher로. 그러니까 목적어의 정체가 a teacher인 셈이죠. 그래서 바로 정체 또는 누구인지를 나타낸 단어는 명사이기 때문에 이 네 번째 칸에 목적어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오거나 명사가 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문장 구조인데요. 우리 그 예문 보게 되면 이 목적어 자리에 명사, 이 대명사 me가 온 것이 아니라 노랗게 표시되어 놔 있죠? 이렇게 to form 만드는데 new habits or thoughts입니다. 그래서 명사 자리에 명사가 오지 않고 to 부정사가 왔어요. 이런 경우고요. 어, 목적 보어로는 possible 하는 형용사가 왔는데요. 여기서 마, 마치 이제 to form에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주어가 없죠. 그렇게 되면 요 문장의 주어인 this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 this가 형성하는 주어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문장의 주어인 this와 to 부정사의 주어가 서로 다를 때 어떤 의미적으로 이 form, to 부정사의 주어를 밝혀줘야 되는데 요때 뭐를 쓰냐면 전치사 for를 쓰고요. for someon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someone이 form의 주어, 주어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to 부정사는 주어를 가질 수 없으니까요. 그런데 의미적으로 볼 때 이 someone이 form의 주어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제가 이제 두 번째 문장에는 for someone을 아예 집어넣었어요. 그런데 이 this could make 한 다음에 for someone to form new habits or thoughts가 이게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이 긴 거를 어디로 넘기게 되냐면 요 possible 뒤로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처럼 여기 있던 부분이 이렇게 옮겨오면 요 빈자리가 비죠. 요 빈자리를 빈 것을 make 다음에는 목적어가 반드시 나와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비워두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뭐를 집어넣는 거죠? 자리를 채울 수 있는, 그냥 아무런 의미는 없고, 그래서 그것을 그것을 이렇게 목적어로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마치 빈자리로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자리만 채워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게 가, 진짜 목적어는 for someone to form new habits or thoughts고요. 요거는 자리만 채우는 가짜 목적어. 그래서 가목적어라고 하는 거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해진 부분이 진짜 목적어. 그래서 진목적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직독직해를 통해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 여기에 could가 빠졌네요. 일 번 문장. This could make. 여기 주어 동사를 같이 읽어야 됩니다. 이것은 만들 수 있다. It 해석하지 말랬죠? 못 본 것처럼 가능하게. 무엇을요? For someone이 형성하는데 새로운 습관이나 생각들을요. 언제죠? After receiving, 받은 후에. 무엇을 받냐? 장기 이식을. 이런 식으로 하면 앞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면서 제가 끊어놓은 요것이 바로 의미의 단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서 읽으면 훨씬 더 잘 이해가 될 수 있겠죠? 빠르게요. 다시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만들 수 있다. 가능하게. 누군가가 형성하는데 새로운 습관이나 생각들을 받은 후에 장기 이식을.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직독직해 연습해보면 나중에 훨씬 해석하는 것보다 좋다는 걸 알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도 해주고 댓글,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좋은 강의로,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